안녕하세요. 뭐 하십니까? 아, 어, 오징어가 있다.
어?
오징어 아이가?
요거 찍으라고. 어차차. 자,
와, 오징어 맛있겠다.
요거는 그냥 물건이 어떤지 보여 만드는 거니까 몇 마리만 꺼내가지고 보여 만드니까.
와, 이건 된다 큰데. 내 주먹만 하다. 내 주먹보다 더 큰데.
자, 아, 손이 까딱까딱한다. 자, 멀리서 약간, 좀 멀리서 찍어라. 좀 굵은 것도 있고, 어, 성질낸 거 맞다.
방금 나한테 성질 낸 거 아니지? 아이씨, 안 해.
자, 보시면 좀 편차가 좀 있는데 굵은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는데
일 킬로그램!
네 마리에 일 킬로그램가 좀 큰, 큰, 큰 거는 한번 빼보자.
우와.
큰 거는 빼고 달아보자. 보통 한 여섯 마리 하면 어, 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거. 어, 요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고, 어, 전체적으로 보니까 씨알이 그렇게 잘진 않다. 와, 요런 거는 한 마리 큰데 가능하면, 어, 가능하면 요게 최, 최대한 한 박스에 한 마리 정도는 들어가게끔, 일 킬로그램에 한 마리 정도 좀 굵은 사이즈가 들어가게끔 해가지고, 잠깐만, 잠깐만 있어라.
아까 그거, 아까 그거 사백오십 그램 나갔다, 한 마리. 안녕하십니까? 손지, 손지입니까? 요새 아들이 갈 데가 없다. 안녕. <laughs> 몇 살 됐습니까? 몇 살입니까?
어, 요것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비슷한 수준인데 한 여섯 마리 하면 일 킬로그램 되겠다.
거라. 우와, 그거는 크다.
어, 요거는 좀 크네.
<gasps>
그래 해도, 어, 봐. 어, 괜찮지. 어, 씨알은 전체적으로 괜찮다.
갖다 놓고 올게요. 자, 일단 저쪽에서 좀 보여드리기는 힘드니까 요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. 지금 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요렇게 수조에 소라가 붙어 있죠. 자, 요렇게 무게를 달아 보겠습니다. 어, 요거를 달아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어요. 음. 아차차차. 세 마리. 제가 이렇게 건져내면서 물을 틀고 있죠. 음. 네 마리. 벽에 붙은 것만. 다섯 마리. 아이고, 아이고, 손 시리다. 물이 찹습니다. 여섯 마리. 아이고, 세게 붙었다. 여덟 마리. 여섯 마리, 일곱 마리가. 아, 몇 마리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마리. 자, 하나까지. 요거까지 하면 열 마리. 자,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가, 어, 소쿠리가 있고 밑에 제가 이렇게 바, 바스, 바스켓이라고 해야 되나? 쟁반이라고 해야 되나? 어, 다라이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어, 요렇게 붙여놨습니다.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가 왜 그런가 하면, 자, 잘 보세요, 여러분. 제가 소라 한 마리를 떼볼게요. 어, 벽에 붙어 있는 거 한 마리를 떼보면 요렇게 붙어 있던 게 이제 쭉 나오죠. 어떤 현상이 나는가 하면, 이거 물이 계속 나옵니다. 어, 물이. 이게 이제 소라가 패각 안으로 들어가면서 당연히 이제 안쪽에 고여있던 물이 요렇게 나오게 되겠죠. 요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 물 무게가 상당합니다. 자, 요렇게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 여기 붙어 있죠? 그대로 떼서, 자, 물을 털었는데 이제 점점 안으로 들어갈 겁니다. 어, 물이 요렇게 나오죠. 계속 안으로 들어가면서 물이 계속 나와요. 조금 있다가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물이 조금 더 나오겠죠. 요렇게 해서 이제 고동 요 패각이 완전히 몸쪽으로 쑥 들어갈 때까지 한, 뭐, 한 일 분, 삼십 초 일 분 정도 걸리는데, 이 동안에 계속 물이 나옵니다. 이제 소라가 크면 클수록 물도 많이 나옵니다. 자, 보시면 물이 쭉 나오죠. 어. 안으로 쭉 들어가면서 물이 계속 나오게 됩니다. 근데 요게 아무 차이가 아닌 것 같은데, 이제 저울을 한번 집중적으로 봐주실까요? 어, 잠깐 위치를 이동을 해서 그대로, 어, 그대로 이동을 해서 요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약간 역광이 되는 것 같은데, 어, 바꿀까, 위치를? 위치를 요렇게 바꿀게요. 자, 자, 요렇게 바꾸는 게 제일 낫겠죠. 자, 요렇게 해서 그대로 가져왔습니다. 그대로 가져왔어요. 제가 아까 니가 왜 꼭, 꼭 잡아? 어, 맞습니까? 주이소.
금경 돌아 돼 있는 그렇게 낫다니까.
공간이 너무 얇은가, 이거? 너무 얇은데?
그래요. 준비하는 급하다 그거 그거
어? 농협에 가서 비닐봉다리 한 개 사야 되겠네.
있나 너무 팔아.
농협에 이렇게 조매처럼 중간에 묶고 하는 거 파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한번 알아볼게요.
전화는 그거랑.
어. 농협 갔는데. <laughs> 자, 그래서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는가 하면, 지금 이제 실제적으로 시간이 한 삼, 사 분, 이, 삼 분 정도 지났죠. 어? 지금 무게 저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이천, 이천사백오십 그램 정도 됩니다. 이천사백오십 그램 정도 되는데, 뭐 소쿠리 무게는 중요하지 않아요. 자, 요렇게. 제가 아까 물을 분명히 다 털어내면서 소쿠리에 담았잖아요. 물을 다 털어내면서 소쿠리에 담았는데 지금 저울을 한번 보세요. 한 사백 그램 정도 됩니다. 맞죠? 물을, 요, 물 보세요, 물. 물을 다 털어내면서 했는데 그동안에 물이 이렇게 많이 빠져나왔어. 비워버리고 보면 한 백 그램 정도 되죠, 소쿠리 무게가. 그러니까 물량이 한 삼백 그램 정도 빠진 거죠. 어. 그러니까 물을 털어내면서 담아도 점점 점점 빠져나오는 물량이 한 삼백 그램 정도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소쿠리 무게가 여기 백 그램, 여기 한 백오십 그램 나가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? 이백오십 그램을 빼면 여기 이 킬로그램가 조금 안 되는 양이에요. 이 킬로그램가 조금 안 되는 양이잖아요. 이백오십 그램 빼면 한 천구백 그램 정도 되는데, 거기서 벌써 물 무게가 삼백 그램이나, 어, 줄어들었어요. 그렇죠? 맞습니까? 그러니까 이게 일 킬로그램에, 일 킬로그램 기준으로 하면 제가 이렇게 물을 털어내서 그렇지, 물을 안 털어내고 그대로 쭉쭉 담으면 몇백 그램도 차이가 나요. 일 킬로그램 달 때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다시 한번? 아니, 뭐, 거기까지는 안 보여드리고, 뭐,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냐면, 최대한 이렇게 물기를 제거를 한 다음에, 어, 그, 이렇게 정량을 달아서 해드릴 겁니다. 그런데 이제 왜 그런가 하면, 제가 이거를 넣을 때 물을 조금 넣을 거예요. 왜냐하면 이게 마른 상태로 가면, 어, 아무래도 소라가 죽을 확률이 그나마 조금 더 높아지기 때문에, 어, 요렇게 비닐봉다리 같은 데다가, 어, 요 이제 성게 담는 비닐봉다리인데 좀 해녀배 선장님 방금 가져오셨는데 좀 얇네. 어, 구멍이 날 수도 있겠다. 그래서 좀 두꺼운 걸 한번 구해 볼게요. 그래 가지고 요, 여기다가 이제 담아 가지고 물을 조금 넣을 겁니다. 물을 조금 넣어서, 어, 박스가 갈 때 움직이면서 물이 이렇게 끼얹어지게끔. 그러면 이제, 이제 자꾸 젖으니까 죽지는 않겠죠. 그렇게 해서 이제 물을 담을 건데, 혹시라도, 어, 이 물 무게까지 포함을 해서 보내는 거 아닌가라고 오해를 하실 분이 계시잖아요. 그래서 정량으로 이렇게 물기를 딱 빼서 달 거고, 그 안에 들어간 물은 제가 무게를 달고 따로 추가를 해서, 어, 해수를 조금 넣을 겁니다. 바닷물을. 어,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
어, 일단 기본적으로 판매하는 그 단위는 제가 봤을 때는 최소, 어, 한 일 킬로그램에 지금 이제 가격은 제가 만 원으로 지금 아까 선장님하고 대충 이야기를 했는데, 선장님은 조금 더 싸게 받으셔도 된다고 하는데, 왜냐하면 이제 선장님께서 박스도 구입을 해야 되고, 왜냐하면 제가, 제가 제 물건을 파는 것도 아닌데, 박스 가격이라든지 현장에서 이제 파는 가격을 기준으로 하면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가져가시는 건 한 어떤 때는 구천 원도 주고, 또 씨알이 작으면 팔천 원도 주고, 뭐 좀 굵은 거는 만 원도 받고 만 천 원도 받고 이렇게 하신다고 그래요. 근데 이제 평균적인 씨알이니까 그냥 제가 상징적으로 만 원을 받도록 하, 하는데, 왜냐면 아이스팩도 들어가야 되지, 그리고 이제 또 아이스박스도 들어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팔천 원이나 구천 원을 받으면 뭐 씨알 대비해서 그거는 이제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고 생각하고, 팔천 원 같은 경우는 아주 잔잔한 씨알들, 어, 잔잔한 씨알들 기준으로 해서 이제 제일 낮은 가격이 팔천 원 받을 때도 있다고 하는데, 그거는 제가 안 맞는 것 같고, 이 정도 되는 한 마리만 해도, 한 마리만 해도 평균 삼백 그램 넘어가는 거. 조금 굵은 거는 예를 들어서 요 중에서 조금 그나마 좀 사이즈가 좋아 보이는 건 한 네 마리만 얹어도 일 킬로그램가 돼요. 네 마리 얹었는데도 한 구백오십 그램 정도 되죠. 다섯 마리 얹으면 뭐 일 킬로그램가 훨씬 넘어가는 이 정도 사이즈이기 때문에 또 기본적으로 한, 한 백 그램 정도는 제가 서비스로 드릴 거고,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최소한 한 만, 한 일, 이천 원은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 또 그렇게 하시면 또 여러분들 또 메리트가 없잖아요. 시중에서 제가 인터넷 검색 좀 해보니까 한 다섯 마리, 여섯 마리 정도 들어가는 것들이 한 만 이천 원, 만 삼천 원에 팔리고 있더라고요. 좀 잔잔한 거는 좀 더 싸고. 그래서 이제 저는 뭐 손님들한테 어느 정도 구독자분들 메리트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가격을 만 원으로 책정을 하되, 어, 일 킬로그램씩은 판매가 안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택배비가 오천 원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뭐 일 킬로그램짜리 물건을 사기 위해서, 어, 뭐 오천 원 택배를 지불한다는 건 좀 오버한 것 같죠. 그래서 최소 삼 킬로그램 이상, 삼 킬로그램 이상은 뭐 몇 킬로든지 상관이 없습니다. 한 뭐 오 킬로그램도 괜찮고 십 킬로그램도 괜찮고 그렇게 해서 판매를 하도록 할게요. 제가 볼 때는 뭐 전복보다 그렇게 이렇게 구매자가 많을 것 같지는 않은데 그렇게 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어제 그, 어, 그, 이제 그 부장교 가가지고 그물을 들어 올렸을 때 제가 대충 양을 보니까 한 삼, 사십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아요. 어, 조금 부족하면 제, 어, 수족관에 있는 거 조금 포함해서 넣어 드려도 되니까 한 삼십에서 사십 킬로그램 정도 그렇게 해서 제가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고, 어, 구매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요 뭐 손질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뭐 인터넷에 정보가 많이 있으니까, 어, 그걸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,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이렇게 영상을 만들지는 않을게요.
그리고 이제 또 뭐 삶아 드실 수도 있고, 뭐, 소-, 뭐 깨서 회로 드실 수도 있고, 뭐 죽으로 해 드실 수도 있고, 다양한 요리법이 있겠지만은, 어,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인터넷 검색을 해서 참고를 하시고요. 어, 아무래도 이제 깨 드신다든지 뭐 회를, 회를 손질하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만은 일반인들이 하기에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제일 쉬운 거는 마당에서 이렇게 망치로 깨면 제일 쉬운데, 어, 이렇게 깰 때 탁 튀어가지고 눈으로 또 파편이 들어갈 수도 있어. 꼭 조심하시고, 어, 자신이 없는 분들은 뭐 가능하면 <laughs> 구입을 하지 마시고, 난 평소 때 뭐 요리도 좋아하고 좀 많이 해먹어봤다, 그런 분들은 뭐 구입을 하시고, 어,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구입, 구입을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요렇게 일 킬로그램에 만 원, 택배비 오천 원은 한 박스당 별도로 제공이 되고, 해녀배 선장님을 대신해서 팔아드리는 거기 때문에 뭐 카드 결제라든지 뭐 현금 영수증을 제가 발행해 드릴 수는 없고요. 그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유튜브에는 비밀 댓글이 안 되니까 바로 아래, 영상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보시면 화살표 밑으로 요렇게 된 거 있죠. 요렇게 된 거, 그거 딱 눌러보시면 유알엘을 제가 적어 놓을 겁니다. 그쪽을 참고로 하셔가지고, 어, 비밀 댓글로 주문을 남겨 놓으시면 제가 내일쯤 확인을 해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끝.